요즘 자꾸 먹방이 되지 왜? <laughs> 자꾸 먹방 되고 있는 것 같아. 음, 맛있다. 안녕하세요. goodberry 농원의 조봉춘입니다. 이제 드디어 딸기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많이 나오진 않고요. 조금 조금씩 밖에 안 나오는 상태라 판매를 아직까지는 하지는 않는데, 어, 일단 맛을 봤어요. 맛있네요. 이 딸기가 킹스베리입니다. 아시안 정상회의 때 이 킹스베리가 정상들 만찬에, 어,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다 같이 먹는 장면이, 어, 포착이 됐었어요. 이번에 이제 논산에서 어마어마한 양을 먹으라고 <laughs> 갖다 줬어요. 아, 돈을 받았나? 우리는 돈 받기로 했는데, 아이씨, 그건 얼마나 줄란가 모르겠네. <laughs> 각 나라 정상들이 앉아가지고 딱 먹는다는 거 참 멋있는 것 같았어. 저는 어, 일반적인 농산물들이 아니라 어떤 한 지역에서 특별하게 만들어진 농산물들이 그렇게 정상회의 때 그 하나만을 가지고서도 이렇게 모양이 나올 수 있는 농산물, 참 멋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제가, 어, 작년에, 작년에요. 킹스베리의 <laughs> 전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일 년 전에 어떤 얘기를 했냐. 야, 안 돼. <laughs> 힘들어. 안 될 거야. 왜? 어, 음, 그때 이제 그 기억으로는요, 제가 첫 번째가 아마 그 일단 유통 부분에서 저장되는, 저장되고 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음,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비싼데 계속 먹겠어? 어? 그 보관도 잘 안 되는데 이거 마트에서 싫어하지 않을까? 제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그러면 계속해서 이거 농가들한테 수익이 괜찮을까? 그런 고민들이 많았어요. 음. 아니, 비싸면은 잘 안 먹잖아. 너무 비싸도 잘 안 먹는 경우가 생기고, 너무 싸도 잘 안 먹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안 먹는데, 저도 그런 한편에서 생각했을 때, 아, 힘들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근데 많이 먹어요. <laughs> 많이 먹고 또 국내 소비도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많이 되고 가격대도 크게 많이 안 내려가고 판매가 잘 됐어요. 잘 되고, 또 한편으로 한 가지 더, 한 가지. 제가 그때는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수출, 해외 수출. 그때 우리 해외 수출 전혀 얘기 안 했죠.
예측을 못했지.
어, 예측 밖이었죠, 우리가.
예측 바뀌었지, 그건.
그러니까 예측 자체 할 생각을 안 했어. 수출이라는 거에 대해서 사실은 작년에 일 년 전에는 저도 이거 키우기도 힘들지만 보관하기도 힘들고 거기 가서 또 마트에 진열해가지고 또 해외에 나가서 마트에 며칠 동안 진열이 돼서 판매가 안 됐을 경우 어, 비싼 가격에 걔네들 해외 바이어가 그걸 산다라는 생각조차도 안 했어요. 근데 해외에서 어마어마하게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이 킹스베리에 대해서. 왜? 왜일까요? 어, 제가 아는 형수님 중에, 어, 형수 중에, 음, 작년에 제가 한창 수확을 할 때 임신을 했었어요. 임신했을 때 알죠? 입맛 그 없어가지고 뭐 못 먹는 사람들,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먹는 사람들, 입덧할 때, 어? 그때 킹스베리로 버티시더라고. <laughs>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킹스베리. 근데 그렇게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한 가지 빠진 거. 그 형수님이 베트남 분이었습니다. 어, 그분이 그 먹으면서 너무 맛있다고. 이렇게 크고 맛있는 딸기를 먹은 적이 없다는 겁니다. 진짜 이거는 자기가 못 먹어던 맛이라 입맛이 없어도 맛있대. <laughs> 그렇게 해서 한참 많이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입덧을 잘 이겨내고, 어, 애기도 잘 순산을 했는데, 어, 제가 그때까지도 사실은 생각을 많이 안 했어요. 근데, 어, 그 이후에 이제 베트남이나 아니면 다른 이제 동남아 지역에 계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 어, 킹스베리의 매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 거기서 막 몇만 원에 팔아도, 어, 뭐 키로, 일 킬로그램당, 일 킬로그램당 실제 거기서 판매되는 가격이 한 아주 쌀 때가 한 마트에서 판매 가격이요. 가장 싼 게 한 삼만 육천 원 정도 되고요. 좀 품질이 좋은 거는 한 육만 원 이상의 판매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비싸? 그러겠죠? 근데 그렇게 비싸지만 판매가 됩니다. 어, 왜 판매가 될까요? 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 맛있어요. 그 나라에서 먹어보지 못했던 딸기의 맛이야. 딸기의 맛이야. 향도 좋고 즙도 좋고, 아우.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좋습니다. 인터넷상에서도 그 동남아 관련해 동남아 쪽에서 계시는 분들 중에 그런 거를 페이스북으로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킹스베리에 대해서. 그래서 자기 이제 자랑하려고 이런 거 먹었다고 자랑하려고 막 올리는데, 어, 그만큼 인기가 상당히 좋아요. 근데, 근데요, 양이 없습니다. 물건이. <laughs> 물건이 없으니까 수요와 공급이 안 맞으니까 당연히 가격이 비싸지는 건데, 일단은 해외 수출에 대해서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상당히 인기가 좋다라는 거. 그럼 일단 맛있어가지고 그래서 인기가 좋아. 그 다음에 두 번째, 동남아 쪽이, 동남아 쪽이 제가 요 근래 알게 된 거는 뭐냐, 중산층, 우리가 알고 있는 중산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우리나라의 중산층, 음, 그냥 그냥 먹을 수 있을 거야. 근데 동남아? 그만큼 돈이 많이 있을까? 라고 제 마음에 약간 꺼렸죠. 어, 이 킹스베리 고가의 그 과일을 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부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솔직히 한국에서 사 먹기도 싼 가격은 아니죠, 딸기가. 하지만 킹스베리는 더 비싸. 월등하게 비쌉니다. 월등하게. 세 배 이상의 가격이 지금 되고 있는데, 그렇게 비싼 거를 거기서 먹을 수 있어? 제가 생각했던 것 그거보다도 훨씬 훨씬 돈 잘 법니다. <laughs> 돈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냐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어, 제가 저번에 갔던 베트남 같은 경우도, 어, 지금 한창 개발되고 있는 호치민이나 하노이나 거기는 아파트 가격이 경기도권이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경기도권이랑 아파트 가격이 평당 뭐 판매 가격들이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거의 똑같거나 아니면 더 비싼 곳도 있습니다. 어, 더 비싼 곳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누가 사냐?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베트남 분들이 삽니다. 그 지역의 사람들도 사고요. 아니면 뭐 싱가포르나 인도네시아, 뭐 다른 해외 그 근방에 있는 분들이, 어, 사가지고 쓰셔요. 어, 현재 실거주를 하고 그렇게 합니다. 상가 건물 같은 것도 상당히 비싸요. 그렇게 싼 편이 아니에요. 시세들이 대부분, 어, 제 자료들을 찾다 보니까 경기도권이나 아니면 서울 외곽 정도의 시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대도시에서는. 그럼 그거를 살려면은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돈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돈을 쓰고, 그리고 식당들도 비싼 데 많아요. 어, 그거 바가지야 그런 게 아니고요. 실제로 고급지고 괜찮고 음식도 아주 좋게 나오는 곳은, 음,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만큼 소비를 지출할 수 있는, 소비를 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들도. 아직은 문화적으로는 거기가, 어, 뭐야, 뒷돈을 잘 받습니다. 뒷돈을 아직 많이 받아요. 어, 뇌물이죠, 뇌물. 뇌물을 많이 줍니다. 근데 이왕 뇌물 주는 거, 뇌물 주는 거, 좋은 거를 줘야지만 기억이 남겠죠. 그렇지 않나요? <laughs> 이왕 선물 받는 거, 내가 선물을 누군가한테 받았어. 선물을 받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받는 거하고 좀 다른 거, 어? 특별한 거를 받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특별한 걸 주고 싶을 것이고, 특별한 걸 줘야지만 또 내가 기억에 남겠죠. 그런 의미에서 특별한 거를 원해요. 그게 현재 소비가 되고 있고, 그래서 저희 작목반으로도 많이 섭외가 들어옵니다. 해외 바이어들이 와가지고 아, 여기도 수출해달라, 저기도 수출해. 많이는 들어와요. 근데 사실 물건이 없어. <laughs> 수량이 없습니다. 수량이. 이 킹스베리가 키우기가 워낙에 까다로운 애들이고, 이 품종 등록이 돼 있다 보니까 아무나 이거 키워가지고 뭐 이렇게 판매하고 그럴 수는 없어요. 그 국립종자원 가가지고 어, 사인하고 이 다 절차를 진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재배를 할 수 있는 게 킹스베리입니다. 그냥은 안 됩니다. 킹스베리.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한정돼 있고, 그 다음에 킹스베리라는 명칭도 제대로 못 붙이고 나가는 현, 현실이고, 실제로 키워도 키워도요 <laughs> 재배 방법을 몰라가지고 맛이 없어요. <laughs> 다른 데서 키우던데. 이제 날씨 추워져가지고 이제 딸기의 계절이 왔습니다. 어, 아주 맛있는 딸기예요. 이제 그렇게 이제 딸기들이 오니까 어, 많이 사 드시고, 국내 농산물, 어? 해외 농산물 말고 국내 농산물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국내 농산물들을 많이 소비해 주시고 제 가격을 주시고 사 드시면서 직거래를 하시는 게 사실 농가들이 힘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 연락 주시면은 어, 좋은 서비스로 <laughs> 모시겠습니다. 이것까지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그죠? <laughs> 아직, 아직 좀 기간이 남았습니다. 지금 판매가 되려면. 음, 다들 건강하시고요. 어, 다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